여러분 안녕하세요. 렛잇비에센셜 해나 해리슨입니다. 오늘 프로모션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 오늘 거는 정말 여태까지 한 번도 구매를 안 했던 분들도 모두의 피부 건강을 위해서 꼭 get하셔야 되는 그런 보고데이 4일차 프로모션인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로즈 오일을 조금 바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프로모션 보셨죠 여러분? 야로우폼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로즈 터치 그리고 레몬 오일 되겠습니다. 이 조합은 뭐 말할 필요가 없는 정말 최고의 조합이에요. 가격이 조금 고가이긴 한데 뭐 우리 다 화장품은 매일매일 쓰시잖아요. 그거 생각하면 정말 저렴한 가격에 로즈 터치, 야로우폼, 레몬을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로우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로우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일 바르고 복용하고 저희 아이들도 발라주는, 일반적으로 피부 건강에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신데 피부 건강뿐 아니라 우리 몸에 주는 이점이 굉장한 것으로도 알려져 있는데, 이 야로우폼을 보실 때 화학구조를 잠깐 보시면 좋은데, 우리 코파이바로 인해서 다 아는 베타카리오필렌 그리고 게마크린 D, 카마줄린 그리고 사비넨 이런 것들이 야로우폼의 주요 화학 구조를 이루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베타카리오필렌 같은 경우에는 피부와 조직을 진정하고, 게마크린 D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항산화 그리고 세포 기능 향상, 건강한 염증 반응 등을 지원을 할 수 있고, 카마줄린, 어제 제가 딥블루 설명할 때 카마줄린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신경계, 세포 건강, 건강한 면역 반응 및 혈액순환 등을 지원하는 야로우폼 되겠습니다. 야로우폼은 항염, 지혈, 구풍, 피부 재생, 순환, 그리고 항바이러스 등의 특성을 가진 오일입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 중에 하나가 피부인데, 피부 노화나 상처, 처짐, 건선, 아토피에도 많이 활용을 하시고요. 두피에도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그런 오일이고요. 저는 피부 노화 방지도 그렇고 항산화 지원, 건강한 염증 반응 지원을 위해서 매일 바르기도 하지만 자기 전에 혀 밑에다가 두세 방울 떨어뜨려주는 오일입니다. 이 카마줄린이라는 성분 덕분에 통증 완화에도 굉장히 이점을 줄 수가 있어서 류마티즘이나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 또한 야로우폼을 뭐 다른 통증 오일이나 딥블루 오일과 같이 블렌딩을 해서 활용하셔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여성 호르몬에 상당한 이점을 줄 수 있는 오일입니다. 생리가 불규칙적이신 분들도 이 야로우폼을 복용을 하시고 복부에다 도포하시는 것도 큰 이점을 누리실 수가 있고요. 조기 폐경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회원님 중에 꽤 되시는 분들이 그 폐경 그때쯤에 이 오일을 복용하고 저한테 그 피드백을 주신 분들이 꽤 되거든요. 그만큼 이점이 많은 오일이고요. 평상시 혈압이 높으시거나 콜레스테롤이 조금 높으신 분들은 발바닥이랑 손목 그리고 복용을 하심으로 인해서 관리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야로우폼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에센셜 오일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로즈 터치 되겠습니다, 여러분. 로즈 터치 같은 경우에 다들 어떻게 활용하고 계시는지 궁금한데 저는 피부 건강에는 무조건 넣고 에너지를 증진시키고 우울감 완화를 위해서 많이 활용을 하는 것 같아요. 대표적인 항우울, 항바이러스, 수렴, 세포 방어 작용, 그 다음에 진정, 특성을 가진 정말 귀하디 귀한 그런 오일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로즈 같은 경우에는 피부 타입 상관없이 다 잘 맞는 그런 오일로 알려져 있고요. 피부 관련 이슈가 있을 때 뭐 그게 상처가 될 수도 있고 안면 홍조나 노화, 주름, 탁월한 그런 오일이고요. 호르몬 균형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 로즈 오일 자체가 강력한 그 최음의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성욕 저하 시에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평상시 남성분 같은 경우에 발기부전에도 전립선 그리고 정자 생산 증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 매일 여러분들께서 배꼽 주위에다가 도포를 하시는 것도 좋고요. 여성 같은 경우에는 불규칙적인 그 배란에도 로즈 오일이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고 평상시 뭐 특별한 이슈가 없더라도 그냥 향수로 쓰는 것 자체에 몸과 마음의 안정 및 우울감 완화 등에도 아주 탁월하고요. 로즈의 그 주요 화학 성분이 citronellal, geraniol, nerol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citronellal 같은 경우에는 건강한 세포 기능 지원 및 혈액순환을 도모하고요. 그리고 피부에 도포할 경우에 맑고 깨끗한 피부를 촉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로즈 터치 같은 경우에는 단일로 구매하실 경우에 102,000원입니다. 근데 요거 삼으로 인해서 완전 진짜 득템, 이거보다 더 좋은 득템은 없겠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성에게 필수 오일 되겠습니다. 로즈와 같이 따라오는 이 레몬 오일인데요. 갑자기 뜬금없이 왜 레몬이 나오나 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이 피부가 좋으려면, 피부에서 광이 나려면 몸 안도 제대로 디톡스가 돼야 피부에서도 그 깨끗함이 다 묻어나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레몬 같은 경우에는 많은 시트러스 계열 오일들이 그렇듯 리모넨이라는 주요 성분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 리모넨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에너지 증진, 건강한 면역 반응을 도모를 하고요. 그리고 클렌징의 몸 안과 밖, 표면 청소에도 아주 탁월한 그런 화학 구조가 바로 리모넨인데 이 항바이러스, 항박테리아, 디톡스, 면역 자극, 그리고 정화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 복용을 함으로 인해서 물이나 뭐 베지캡슐 우리 몸 안을 클렌징 하는데 굉장한 도움이 되고, 저는 에센셜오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도 레몬 오일은 매일매일 물에다가 타서 드시라고 권장을 드리는 그런 오일입니다. 하시다 보면 얼굴빛이 달라지는 거를 아마 다들 경험을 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그리고 림프절 클렌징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몸의 부종을 제거하는데도 레몬 오일 뭐 빠지지 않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평상시 seasonal allergy가 있으신 분들은 페퍼민트, 라벤더와 같이 복용을 하심으로 인해서 알러지 완화에도 이점을 누리실 수가 있고, 매일의 디톡스, 신장, 간, 디톡스가 필요할 때 더해서 매일매일 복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에다 타서 복용하는 게 조금 레몬 특유의 향 때문에 주저되시는 분들은 발바닥에다 도포해 주시는 것도 좋고요. 여러분 집중할 때, 에너지를 증진시킬 때 diffusing, 페퍼민트랑 diffusing 같이 하셔도 좋고, 손바닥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향 맡고 내쉬고를 반복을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하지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이 레몬 오일과 라벤더, 사이프러스 오일을 같이 사용을 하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에 전부 다 보고 제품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데 사이프러스, 라벤더, 레몬 같이 섞어서 하지 부정맥에 활용을 하셔도 좋고요. 모두가 매일 디톡스가 필요한데 이 매일의 디톡스를 위해서 여러분의 루틴에 추가하시면 좋은 오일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 안에서 쓰는 이런 클리너 제품도 우리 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 집에서 사용하시는 클리너 제품 또한 온가드 농축액이나 이런 레몬 오일과 같이 활용을 하셔서 청소하시면 굉장히 천연적인 방법으로 클렌징을 할 수가 있으니까 기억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러분. 보고 이번 프로모션이 대체적으로 너무너무 좋았는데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야로우폼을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로즈 터치 그리고 레몬 오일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공유를 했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직 도테라 회원이 아니신 분들 또한 아래 링크를 통해서 회원 가입 또는 상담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아직 제 인스타 팔로우 안 하시는 분들은 인스타 계정 팔로우 하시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내일 마지막 doTERRA korea BOGO 프로모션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and happy BOGO day!